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노벨문학상을 받은 한강 얘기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노벨상 수상 소식이 전해진 게 10월 10일이었습니다. 저는 이 얘기가 시들한 얘기로 끝나면 안 된다고 봅니다. 한강 자체가 기울어진 운동장인 대한민국 문단이라고 하는 잘못된 풍토에서 나온 불량품 문학이기 때문에 그 실체를 더욱더 밝힐 필요성이 있습니다. 사실 한강의 소설은 읽으면 읽을수록 사람들이 망가지고 오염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소설을 읽으면서 정말 문학적 경험을 높일 수 있고 이 문학적인 어떤 즐거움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 그걸 가리켜서 저는 병든 문학이라고 이 딱지를 붙인 지 오래됐습니다. 문제는 앞으로가 걱정입니다. 한강은 한국 문학이 낳은 괴물인데 그런 한강이 만든 수많은 소설들이 노벨상의 권위를 등에 업은 채 중고등학교를 중심으로 배포가 되고 낭독해다 뭐다 하면서 대한민국 교육계를 뒤덮을 것이 걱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매년 입시철의 논술고사나 수능시험 등에서 한강 소설의 몇몇 대목들이 지문으로 출제될 것이 뻔합니다. 국가폭력이 어떠니, 에코페미니즘이 어떠니 저쩌니 하는 그럴싸한 주제를 들먹이면서 그때마다 다시 한강이 소환되고 이 나라는 춤을 출 거라고 걱정을 합니다. 저는. 그 점에서 한강의 문학은 독극물인데 독극물이 더욱더 확산될 것이 걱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 한강의 노벨상이 남긴 폐해는 앞으로 10년, 20년, 아니 30년 그 이상을 갈 수도 있다는 걸 지적을 해두고 싶습니다. 그래서 걱정이 됩니다. 1980년대 소설가 조정래의 대하소설 태백산맥이 지금까지 전체 800만 권, 전체 태백산맥 낱권으로 따져서 800만 권이 팔려나갔다고 합니다. 태백산맥만 그렇습니다. 또 다른 대하소설 한강, 아리랑 같은 걸 합하면 뭐 1000만 부가 훌쩍 넘기겠죠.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팔려나가면서 지금의 주사파 운동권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한강의 이 책을 보고 이 나라의 젊은이들이 또 어떻게 망가질까를 생각하면 정말 밤에 잠이 오지 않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오늘 방송은 한강문학이 나온 한국 문단이 대체 어떤 곳이냐? 한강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면 그 한강을 만들어낸 한국 문단의 풍토가 어떤 만큼 병들었냐 하는 걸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기울어진 운동장을 설계한 지금도 지배하고 있는 호메이니, 문단의 호메이니가 누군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걸 알아야지 병든 작가 한강이 실체가 제대로 보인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실은 그걸 위해서 토론회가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이념, 역사, 문화전쟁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라는 주제로 지난 11월 21일 날 열렸던 스카이데일리 주최 제3회 포럼이 열렸더랬습니다. 자, 사진은 그날 발제했던 김균화 작가의 모습입니다. 그날 함께 발제를 제가 했더랬습니다. 그걸 하면서 제가 많은 걸 배웠더랬습니다. 제 얘기는 여러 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김균화 작가 얘기를 오늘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김균화 작가 아시죠? 지금 사진에서 보시지만 한강의 노벨상을 받았을 때 제대로 저격했던 우리 편 작가가 바로 김균화입니다. 저쪽에 좌빨 진영의 소설가 한강이 있다면 이름은 상대적으로 약하지만 우리에게는 김균화가 있다는 게 위로가 됩니다. 어쨌거나 그의 위력 있는 발제문은 특별기고 형식으로 네이버를 통해서 여러분이 검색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김균화 작가가 아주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한국 문단의 이념적인 뿌리가 뭐냐고 하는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한국 문단의 이념적 뿌리는 대한민국의 사랑, 애국심 이런 게 하고 아무 상관없다. 마르크스 공산주의에서 시작된 정치적 올바름, 이른바 PC라고 하는 게 지배적인 정서로 깔려있고 그보다 가깝게는 반대한민국, 북한 추종, 친북의 정서가 문단의 대세다라고 하는 걸 우리에게 알려줬습니다. 모두가 쉬쉬해온 진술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그대로 까발린 것입니다. 이 놀라운 증언, 이 놀라운 얘기를 조중동 포함해서 신문방송에서 단 한 줄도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고 있는 게 끔찍한 얘기입니다. 오로지 그 포럼을 주최했던 스카이데일리에서 전문을 게재해 준 게 전부 다입니다. 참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근데 김균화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북한과 김일성에게 호의를 가지지 않은 작가를 나는 본 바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국 문단에서 밥을 먹는 이름을 두고 있는 작가 중에 시인 중에 시인 소설가 나부랭이 치고 모두가 친북정서, 김일성에 대한 호의를 갖고 있더라. 그리고 놀랍게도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에게는 적의를 품고 있더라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국 문단을 실질적으로 장악한 사람은 창비의 오너인 백낙청이라고 콕 찍어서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쯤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문학에 대한 호의를 가지고 있고 환상을 가진 사람들이 물어볼 것입니다. 아이고, 김균화 그분이 지나치게 과한 지적을 한 건 아닐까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에이, 너무했다. 메카시즘이냐 뭐냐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김균화 작가가 지적한 반대한민국 친북 정서가 직접적으로 표출이 된 최악의 사건을 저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2005년도 백두산에서 열렸던 남북한 작가들의 통일문학 해돋이라는 행사였습니다. 자, 사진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게 2005년도 7월 달에 백두산 정상에서 남북한 작가들이 모여가지고 구름대처럼 모여 있습니다. 조국 통일 만세를 부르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아름다워 보십니까? 아닙니다. 그 다음 사진으로는 여러분 이 사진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을 보면 맨 왼쪽에 황석영의 모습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백낙청, 원안에 백낙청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북한 사람 건너편에 시인 고은희의 모습을 여러분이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자들이 그런 통일문학 해돋이 행사를 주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습니다. 악명 높은 남민전 출신의 시인 김남주, 시인 김남주 하니까 여러분이 뭐 여자 탤런트 이쁜 김남주를 생각하시는지 모르는데 아닙니다. 전남대 출신의 아주 지독한 빨갱이 작가 김남주가 있습니다. 깜빵에 있을 때 자기들이 권력을 잡으면 200만 대한민국 국민은 죽여야 된다라고 호언을 했던 그 김남주가 남긴 시가 그날 낭송이 됩니다. 시 이름이 조국은 하나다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시입니다. 좌빨들한테는 뭐 찬송가처럼 불리는 시라고 보아야 되고 애국가보다 더 위에 있는 시라고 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 조국은 하나라고 하는 시가 낭송되는 충격적 장면을 그냥 백두산에 연출을 했는데 그걸 누가 했냐가 중요합니다. 빨치산의 딸로 불리는 정지아가 마이크를 딱 잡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가 굉장히 깁니다. 그러나 중요한 대목을 여러분과 함께 보시기 위해서 제가 화면에 이걸 띄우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조국은 하나다. 이것이 나의 슬로건이다. 꿈속에서가 아니라 이제는 생시에 남모르게가 아니고 이제는 공공연하게 조국은 하나다. 양키 점령군의 탱크 앞에서, 자본과 권력의 총구 앞에서, 그리고 자본가 개들의 이빨 앞에서 다시 조국은 하나다. 어떻습니까? 이 시가 좋은 시라는 생각이 듭니까? 너무 생경하지 않습니까? 자본가 개들의, 지금 이재용이를 포함한 SK그룹을 포함한 재벌 대기업의 오너들을 자본가 개라고 표현하는 끔찍한 작품이 바로 이 시입니다. 조국 통일 만세를 부르는 김남주의 시 세계에는 그야말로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확신이 터럭만큼도 없습니다. 문제는 그 시가 낭송됐을 때 고 백낙청, 고은, 황석영 따위의 인간들이 그야말로 열광에 열광을 합니다. 그 사람들이 끌어안는 사진을 여러분과 함께 이걸 보시겠습니다. 고은이가 북한의 작가를 더러 끌어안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친구들한테는 감동적일지 모르지만 우리한테는 섬뜩합니다. 이런 모습을 등 뒤로 한 채 깜짝 놀라서 놀란 다음에 얘네들하고 같이 있을 수 없다고 그래서 터벅터벅 백두산에서 하산을 시작했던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소설가 홍상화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중요합니다. 그는 애국자였습니다. 그는 훗날 대한민국의 몰락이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소설 디스토피아를 2005년도에 랜덤하우스 중앙에서 출판을 합니다. 그 책에서 홍상화라고 하는 사람이 조심스럽게 얘기합니다. 아까 김균화가 얘기를 했죠. 한국 문단이 친북 정서로 가득 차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홍상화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한국 문단이 사회주의 신봉자 그룹에 지나지 않을지 모른다라고 지적을 합니다. 와, 김균화의 지적과 홍상화의 진단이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어쨌거나 21일 토론회에서 김균화 작가가 그런 얘기를 한 거는 앞으로 우리가 두고두고 음미해 볼 가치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이른바 작가 임내하는 인간들이 어떻게 문단을 만들었고 어떻게 헛소리를 했고 좌익에 봉사하는가를 우리들이 기회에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김균화 작가가 한 얘기 중에서 흥미로운 건 이런 게 있습니다. 1960년도에 그 문제작 광장을 발표했던 작가가 최인훈이었습니다. 이분이 돌아가신 지가 한 5, 6년 됩니다. 그 최인훈이 사망하기 몇 해 전, 그러니까 2018년도에 헌재가 했던 판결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라고 하는 헌재의 판결문이야말로 우리 현대사 최고의 명문장이라고 떠버립니다. 천하의 최인훈이 그렇게 떠버렸다고 하는 대목이 당혹스럽습니다. 뭔 세상에 그게 무슨 명문장입니까? 사기와 허위로 뒤덮인 잘못된 판결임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우리가 알던 천하의 최인훈이 헛소리를 합니다. 최인훈이 얼마나 정치적으로 기울어진 사람인가를 우리에게 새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문단 내 거의 모든 이들이 그 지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한강이라고 하는 괴물을 만들어낸 괴집단 한국 문단이 어떤 곳인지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또렷하게 보일 것입니다. 아까 말씀대로 2005년 백두산 정상에 모여서 남북한 작가들이 대한민국은 몽땅 잊어버리고 북한 애들하고 허위와 거짓으로 뒤덮인 만세를 부르고 그 모습이 한국 문단의 집단적 초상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새삼 밝힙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김균화 작가의 얘기를 소개하는 건 한국 문단에 대한 괜한 억하심정 때문에 하는 게 아닙니다. 한강의 노벨상 수상 이후 공연히 한강을 찬양하는 풍토가 만들어졌는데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강 문학을 잘못 읽었다가는 우리 애들이 망가지고 한국 문화가 엉터리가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 문단은 문학 장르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닙니다. 미술, 영화 등 이웃의 전 장르의 좌경화의 원인 제공을 했고 철학, 국사학 등의 어마어마한 인문사회학 전체를 송두리째 망가뜨렸습니다. 문단의 정확한 실체를 우리가 어떻게 제대로 알릴까 하는 작업은 이제 겨우 시작됐다. 그 점에서는 한강의 등장이 고마울 수도 있다. 앞으로 우리가 하기 나름이다 하고 하는 걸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한국문단 얘기 듣고 여러분이 아마 가슴 철렁하셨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외면한다고 일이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실체를 알아야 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